구독! 좋아요! 알림 설정해주세요!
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?
오늘 즐거운 날이에요.
무슨 날인데요?
사진 찍는 날이에요.
누가 찍어주는데요?
태양님께서 아침부터 찍어주신대요.
네. 진짜로요?
네.
난 그런 적 없는데.
너무 기쁜 일 아닌가요?
<laughs> 아닌데요?
<laughs> 태양님께서 먼저 제의해주셨어요.
제가 제의했다고요?
네.
EJ. 오늘은 올림픽공원에 왔어요.
맞습니다.
왜 왔죠?
사진 찍으러 왔습니다. 저의, 네?
에?
저의, 응?
<laughs> 에?
<laughs> 태양님께서 제가 너무 귀여우시다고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보다시피 눈이 와가지고 어제 이제 그때 한번 대설 폭설 한번 내리고, 그 다음에 어제 그냥 짧게나마 눈이 내렸는데 덕분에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급하게 촬영을 나왔습니다. 오늘 촬영 같이 해주신 분은 소개해 주시죠.
저는 5호관 대장입니다. 조혜림이라고 합니다. <laughs>
저희 대학교에서 만난 분인데 저희 미술 하시는 분이에요. 아니지, 의상 디자인 하시는 분이에요.
미술도 합니다.
아, 미술도 합니다.
네, 복수전공입니다.
제가 졸업 전시회를 못 갔다고 혼났어요.
<laughs> 맞아요.
안 했잖아요.
했어요!
<laughs> 아, 했어요?
했는데! 아니, 안 했어요.
안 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오늘 재밌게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
와, 박수! 아, 영상 찍고 계시구나.
네. <laughs> 그걸 잘라 쓸 수 있죠?
네네네.
역시 좋은 휴대폰. 내 거 구덱인데.
아니, 카메라에 다 투자하시는 거잖아요.
맞는 말이라서 할 말이 없다. <laughs> 맞말.
맞네.
좀 더 와이드하게 찍어드릴게요. 제 것도. 아니다. 와이드하게 찍어드릴게요. 좋아요. 전 준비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죄송. 한 번만 다시. 그대로 한 번만 다시. 잠깐만요. 깜빡이 꺼지고. 저 준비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미안해요. 한 번만 다시. 죄송해요. 잠깐만요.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, 진짜로. 왜 이러지, 얘가? 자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연사가 안 돼. <laughs> 연사가 안 돼. 잠깐만요. 또 이러네.
전 괜찮아요.
알아요. <laughs> 전 준비됐습니다.
됐다. 네.
잠깐만요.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아주 좋아요.
됐다. 됐다, 됐다.
<laughs> 처리 중이래요. 좀 기다리세요.
<laughs> 와, 대박.
근데 진짜 예쁘다. 보여드릴게요. 이거 봐요.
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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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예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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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대해볼까? 영상 찍고 있어요.
태영님, hi!
<laughs> 왜 이렇게 하이 텐션이에요?
태영님이 훨씬 하이 텐션이세요.
저 아닌데요?
맞는데요?
아닌데요?
저 완전 당황했는데요?
아닌데요?
저 너무 얌전한데 아까 보셨듯이.
아, <laughs> 오늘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얼탱이 없는 말.
얌전하고 되게 조신하고 제 친구들이 저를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조신해서입니다.
아, 바로 이거 신고각. 내가 치운 거 아님. <laughs> 영상 찍었어요.
예! 뛰어보세요.
애가 안 떼요.
<laughs> 저 자세 같이 해주세요.
<laughs> 가서 엎드릴까요?
<laughs>
<laughs> 아, 영상 찍고 계세요. <laughs>
오, 와, 줄이 엄청 많이 늘어나네.
저분한테 뛰어가면 돼요.
네. <laughs> 가서 간식 달라고. 제가 올림픽공원 다 치우고 있어요.
<laughs> 아, 미쳐버리겠다 진짜.
이 눈을 다 치우면 출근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
시급 얼마죠?
지금 8,000원?
최저시급 몰랐는데요? <laughs> 아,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. 아, 저기 갔다 가죠. 아까 우리 가기로 했던데.
네. 태영님 왜 자꾸 저보고 귀엽다고 하세요? <laughs>
아유, 귀여운 걸 귀엽다 그러지 뭐라 그래요.
네, 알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
몰랐는데?
몰랐어요?
네.
저 일단 버리고 온 줄 알았는데. 넌 버려졌어, 이 자식아. 삐. <laughs>
잠시만요. 아, 오늘 이렇게 따뜻할 줄 알았으면 진짜 예쁘게
이거 버린 거예요? <laughs> 내가 써야지. <laughs> 여기 예쁘다.
그니까요.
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좋아요.
<laughs> 해주세요.
제가 해요? 하면 돼요?
잠깐만요. 좀 확대해서 찍어야겠다. 네, 좋아요.
구독! <laughs> 좋아요! 알람 설정 해주세요! 오간 대정의 슬픈 소리. 하면 돼요?
네, 됐습니다.
구독! 좋아요! 알림 설정 해주세요!
만족.
팝시!
다. 자, 이제 <laughs> 오늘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, 대리님.
아이, 이렇게 해서 촬영이 끝났고요. 아까 왔을 때보다 눈이 많이 녹기도 녹았고 오늘 날씨가 워낙 따뜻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좀 일찍 와서 사진 찍기를 잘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진짜.
오늘은 따로 유튜브 촬영해주신 분이 안 계셔서 이렇게 outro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오늘 재밌었나요?
너무 재밌었어요.
얼마나 재밌...
이것도 지웠어요. <laughs> 유용하게 썼습니다.
<laughs> 이거 어디서 주운 템 이상한 거 주워가지고.
보여드릴까요, 이거?
<laughs> 저희 이렇게 영상 마무리할 거고, 자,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<laughs> 저분 유튜브도 제가 이렇게 하단에 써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한번 좀 구경 좀 한번 해주세요. 가면 고양이 영상이랑 많이 보실 수 있어요. 그럼 유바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<laughs>
밥 먹으러 갈 거예요.
배고파.